오늘 드디어 그날입니다. 그날이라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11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무슨 날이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 드디어 회사의 마지막 날, 퇴사를 하는 날입니다. 지난 3년 8개월 동안 열심히 다니던 제 회사 생활을 잠깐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네. 원래는 이제 보통 이제 회사를 그만둘 때 4주 이상 notice를 주는데 오늘 4주차가 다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저의 마지막 출근입니다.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가 좀 약간 묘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좋으면서도 좀 약간 기대가 되는 그런 마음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참 많이 바쁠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과의 인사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맡고 있는 저의 업무들을 잘 마무리를 하고 오늘 하루를 끝낼 것 같습니다. 이제 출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Oh, <laughs> is that my last day? <laughs> Already? Oh my god. <laughs> Feels weird. Like I've been here for like, I don't know, almost 3.5 years, and time goes so fast. I feel like I'm still like new. <laughs> Hopefully one day I will actually buy Mercedes and drive in front of you, Paul. <laughs> Yeah, thank you. Yeah, I miss you. I will remember. <laughs> Okay, bye.
아, 끝도 없는 이 일 어떡할 거야. 아. 짜잔. 맛있겠다.
바로 우리의
확실히 바나나 bread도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토스트에 넣어서 먹는 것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저 그냥 다니는 아줌마거든요. <laughs> 근데
집에 아보카도가 있는 줄 알았는데 다 먹은 것 같아요.
근데 막 저 때문에 또 이렇게 와주신다는 것도 너무 미안하고 사실은 죄송하고.
그래도 그냥 아쉽지만 그냥 이렇게 먹는 걸로.
그 꽃 달고 지금 너무 준비 다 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아, 오늘 너무 만나.
아, 진짜로? 이레디로?
막 질문 다 했잖아.
Hey, hey. Yeah, I mean, I really appreciate for your support and also the team. I actually have learned quite a lot from you and also with Imprimis. A bit of sad that I couldn't see you guys in the office, just saying goodbye through online. But yeah. <laughs> Because I just cleared all the ALTCs within KPI. There is nothing actually, nothing big issue, nothing more. Not reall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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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excuse me, yeah. <laughs> Yeah. Not really, but just sad that I couldn't see you guys in the office. Oh, thank you, Rebecca. Okay, cool. Thank you. Bye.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매니저와 마무리 단계를 잘 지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좀 이제 회사에 가서 이제 서로 goodbye 하고 이제 인사를 하면 좋았을 텐데 온라인으로 인사를 한다는 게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이분들과 이제 함께 일할 수 있어서 항상 감사했고 또 많은 것을 배웠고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또 이렇게 좋은 사람과의 일을 하는 게 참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래서 매니저와 마지막 미팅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Hey, Fighter, Fighter.
Today has come. <laughs> Hey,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it was a pleasure to working with you. And <laughs> I don't know if we go back to office, if I have a chance, then I'll come and say hi to you all. Definitely. Yeah, I'm just reading it right now. <laughs> Okay. Yeah, I'm gonna miss you too. 갑자기 이제 퇴근 시간이 이제 1시간 남았는데 지금 얼마 안 남으니 갑자기 사람들이 저한테 메시지가 막 폭풍으로 오네요. 네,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노트북과 헤드셋 그리고 저의 사원증, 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했고, 아직까지는 컴퓨터를 정확히 제가 저장해 놓은 이런저런 것들을 정리를 아직 안 해서 내일이나 시간 될 때 정리를 하고 다음 주에 갖다 주기로 했습니다. 이것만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요 놈도 갖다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갖다 주는 것도 일이야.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회사에 아침에 잠깐 가서 돌려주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회사 직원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속보를 좀 보내주셨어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제가 저번에 그분이 하시는 일 쪽으로 제가 큰 도움을 좀 드려가지고 그분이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회사를 통해서 저한테 고맙다는 표시로 뭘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박스가 있는데 뭐 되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뭐지? 아하! 저한테 감사하다는 표시로 이렇게 패키지를 보내줬습니다. 이 패키지 안에는 우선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초콜릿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워낙 커피를 또 좋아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커피까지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별로 들어있는 건 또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보내준 거야? 이 택배비가 더 들었을 것 같아. 네, 아무튼 네, 이게 다예요. 이 박스 안에는 그 페레로 로쉐 하나랑 초콜릿 몇 개? 그리고 초콜릿 여기도 있고, 그리고 커피가루. 이거는 제가 한번 그 필터로 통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nice one이라 써있고 뒤에 이렇게 작은 메시지가 있네요. 근데 이제 고맙다라는 표시로 이렇게 써주셨네요. 나는 뭐 대단한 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줬나 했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택배로 보내가지고 초콜릿 몇 개랑 <laughs> 커피 하나 이렇게 보내줬나 싶기도 한데 그래도 뭐 잘 먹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초콜릿도 좋아하고 이렇게 <laughs> 뭐 든 건 없지만은 이렇게 있어요. 초콜릿. 아, 이렇게 줄 걸 그냥 이걸 아예 총채로 다 주고 하지 왜 이렇게 낱개로 줬대? 이해를 못하겠네. 아무튼 저는 지금 산책 중이에요. 힘들어. 걷기만 했는데 이렇게 숨이 차지. 요즘 체력이 저질입니다, 제가. 아, 진짜 요즘 집에만 있어가지고 진짜 방에 나가질 않고 방 안에서 눕고 앉거나 눕고 앉거나 둘 중에 하나야. 건강하게 삽시다. 물가가 올라가지고 기름이 너무 비싸. 가보자. 와씨, 무슨 리터당 2불 90이야. 아니 어떡해, 몇 달 사이 이렇게 많이 오를 수가 있지? 진짜 조만간 3불 찍겠는데. 보이십니까? 리터당 2불 51. 여러분 진짜 요즘 너무 기름값이 너무 비싸지 않나요? 아, 진짜 전기차를 사야 되나 봐. 여러분 기름 넣으러 일로 오세요. NPD. 여기는 셀프 서비스인데 되게 싸. 다른 데 비하면. 여기가 제가 항상 기름을 넣는 곳인데 여기 강추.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이제 제가 마무리해야 될 업무를 잘 마무리했던 것 같고 인수인계를 잘 제가 준비를 해놔서 편안하게 이렇게 회사를 떠나게 됩니다. 지난 3년 9개월 동안 이 회사를 다니면서 많은 것도 배웠고 이 회사가 저의 어떻게 보면은 저의 첫 직장이자 대학교를 졸업하고 저에게 사회생활을 알게 해주고 저의 커리어에 있어서 저를 성장시켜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의 첫 걸음이 이 회사를 통해서 시작했다라는 거에 너무 좋았고 그리고 잊지 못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퇴사를 하게 된 이유는 이제 제가 안 그래도 이 회사를 좀 다닌 지 어느덧 벌써 3년에서 이제 4년 차로 이제 넘어가는 시기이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이제 너무나도 잘 알고 어려움이 없고 또 더 이상 배움이 없다라는 걸 좀 느껴가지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커리어에서 발전이 이제 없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퇴사를 결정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물론 회사 안에서도 이제 다른 부서로 갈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지만은 그것보다는 저는 같은 분야인데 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그 분야이면서 그리고 회사도 좀 다른 분야 쪽으로 배우고 싶어서 이제 퇴사를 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가게 됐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부터 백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일주일 뒤에 다시 이제 새로운 직장으로 이제 또 가게 됩니다. 이제 가서 또 열심히 또 배우고 또 열심히 또 좋은 사람들과 만나고 또 이제 그 새로운 팀 안에서 또 잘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